연애에 관한 여자의 심한 착각들. 오늘은 연애에 대한 여자들의 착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한 가지 이야기해두고 싶은 것은 착각이라는 것이 때로는 자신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형태로든 도움이 된다면 굳이 고치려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상관없다는 겁니다. 남자 사람 착각님의 이야기 보실까요? 거리를 걸을 때나 버스에서나 영화관 등 사람이 많은 곳이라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사람들의 시선은 나를 향했었기 때문에 자연스레 난 역시 잘생겼구나 생각했었죠. 군대를 가보니 모두가 대놓고 알려주더군요. 으악, 오징어다. 크크크. 웃기지만 슬픈 이야기. 이제부터 여자들의 심한 착각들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 살만 빼면 인기녀가 될 거라는 착각. 비슷한 유형으로 내가 쌍꺼풀이랑 코만 해도 남자들이 줄을 선다라는 착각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희망을 꺾어 놓는 것 같아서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그냥 말하겠습니다. 착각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살 뺀다고 열심히 운동하다가 예뻐지기는커녕 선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연애에서 이야기하는 그 선수 말고 진짜 금메달 따고 그러는 선수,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 있으실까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그냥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녀 안에 우사인 볼트 있다. 둘, 사람들이 나를 쳐다본다는 착각. 사실 원래 사람들은 잘 쳐다봅니다. 버스를 타면 당연히 타고 있던 사람들이 새로 탄 사람을 쳐다보고 사람들이 모인 자리에 지나가면 혹시 아는 사람은 아닐까 하는 생각에 얼굴을 한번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게 그녀가 예뻐서도 아니고 눈에 띄어서도 아니고 그냥 쳐다보는 겁니다. 물론 뭔가 색다르기 때문에 쳐다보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미모 때문에 쳐다본다기보다는 그냥 눈길이 한번 가게 생겼거나 흔히 볼 수 없는 차림을 했거나 웃기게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새 구두를 신고 나와서 새 옷을 입고 나와서 쳐다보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사실 이런 착각이 생기는 이유는 남자와 여자 모두가 여자를 쳐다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남자는 여자의 얼굴을 제외한 다른 부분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며 여자들 역시 남자를 쳐다보기보단 상대 여자의 패션이나 화장, 얼굴, 성형, 견적 등 많은 부분에 관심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주변의 시선이 곧 나에 대한 관심이라는 착각은 이제는 그만 내려놓으세요. 셋, 자신이 뚱뚱하고 못생겼다는 착각. 한 광고회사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전체 여성의 칠십삼 퍼센트 정도가 자신을 뚱뚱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얼굴이 보통 이상은 된다고 생각하는 남자와 비슷한 수치입니다. 이 결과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남자는 대부분 자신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고, 여자는 대부분 자신이 평균 이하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대략 이십 퍼센트의 여성은 자신이 눈과 코만 하면 김태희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자신의 자신감을 얻기 위해 다이어트가 필요하다면 힘들겠지만 다이어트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만약 성형이 너무 하고 싶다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뭘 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딘가 고치고 나면 다른 불만족스러운 부분이 보이고 그 부분을 고치고 나면 분명 또 고쳐야 할 곳을 찾게 될 겁니다. 왜 이미 미모를 검증받은 여배우들도 계절이 바뀔 때마다 하나씩 손을 봐 오히려 더 이상해지기도 하잖아요. 전 세계 남자들의 가슴을 뛰게 했던 올리비아 핫세도 이제는 할머니가 되었습니다. 물론 외모가 하나의 재능이긴 합니다. 솔직히 부럽기도 하고 질투도 나고, 또 요즘은 돈만 있으면 살 빠진다는 한약 먹고 살도 뺄 수 있고 얼굴 뼈도 깎고 보톡스도 맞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실리프팅 후 부작용으로 삼백육십오 일 부은 얼굴을 갖게 된 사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 돈으로 책을 사서 읽었다면 훨씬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었을 텐데. 이 점만 꼭 기억하세요. 외모는 점점 그 빛을 잃지만 책을 통해 얻은 지혜는 더욱 빛이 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스피티비는 여러분의 연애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지속하는 힘을 줍니다. 감사합니다.